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이백삼십칠 호 제육 면 기사입니다. 남양주시 이천이십 년 통합돌봄사업 찾아가는 간담회 개최. 남양주시 시장 조광한은 지난 십칠 일과 이십 일 이틀에 걸쳐 읍면동 업무 담당자를 대상으로 동서남 북부 권역별로 사 회에 걸쳐 이천이십 년 통합돌봄사업 찾아가는 간담회를 개최했다. 이날 개최된 간담회는 코로나 십구의 확산 방지를 위해 업무 관계자 최소한의 인원만 참여한 가운데 진행됐으며 참석자들은 간담회를 통해 통합돌봄 사업의 방향과 비전을 공유하고 세부적인 실행 매뉴얼에 대해서 의논하면서 이천이십 년 통합돌봄의 네트워크를 다졌다. 올해 남양주시 통합돌봄 사업은 민관 협력의 사례관리 체계를 중심으로 맞춤형 집수리 지원, 건강 맞춤형 영양식사 지원, 찾아가는 복약지도, 주거위생환경 개선 등의 총 스무 가지의 전략 프로그램을 진행한다. 특히 지역복지관과 협력체계 구축으로 민간과 공공의 영역에서 유기적인 결합을 이끌어내 지역 주민들에게 통합적인 서비스를 지원할 계획이다. 시 관계자는 각자의 분야에서 예방과 협력의 체계를 견고히 한다면 지금의 지역사회 상황에 긍정적인 전환점이 될 것이다 라며 협력 네트워크의 잠재력을 강조했다. 한편 통합돌봄 사업은 노화, 장애, 질병, 동거 가구원 부재 등의 다양한 사정으로 가족 돌봄에 어려움이 생긴 가정이 주거, 보건, 의료, 요양 등의 서비스를 통합적으로 지원받아 살던 곳에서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주민 중심의 돌봄 네트워크 사업으로 남양주시는 이천십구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팔월까지 이 년간 보건복지부의 통합돌봄 선도사업, 노인 분야를 진행하고 있다. 남양주시 관내 초, 중, 고교의 열화상 카메라 지원. 남양주시 시장 조광한은 코로나 십구의 확산으로 장기간 휴교에 들어간 초, 중, 고등학교의 등교에 대비해 관내 서른두 개교의 열화상 카메라를 지원한다고 이십사 일 밝혔다. 이번 지원은 코로나 십구 확산 감소 추세에 따라 온라인 개학이 오프라인 개학으로 전환될 경우 발생할 수 있는 집단 감염 사태를 사전에 방지해 학생들의 안전한 교육 환경을 확보하기 위한 선제적 조치다. 지원 대상은 교육부 지원 기준에 따라 도교육청에서 지원한 열화상 카메라 설치가 완료된 정원 육백 명 이상의 관내 아흔 개 초, 중, 고등학교를 제외한 초등학교 스물한 개교, 중학교 열 개교, 고등학교 한 개교 등 총 서른두 곳이다. 앞서 정원 부족으로 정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된 학교들에 대해서도 공정한 방역망 구축을 위한 시 차원의 신속한 지원 덕분에 학생들을 비롯한 교사, 학부모 등도 한시름을 덜게 됐다. 시는 오프라인 등교로 전환되기 전까지 관내 모든 학교의 열화상 카메라 설치를 완료해 학생들이 코로나 십구로부터 안전하고 즐거운 학교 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할 계획이다. 조광한 남양주시장은 코로나 십구로 인한 집단 감염 사태 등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 정상적인 등교가 시작되기 전까지 열화상 카메라 설치를 마무리해 학생들이 안전하게 학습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할 계획이며 이를 위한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 남양주시 재난긴급지원금 온라인 신청 개시. 남양주시 시장 조광한 가 전 시민에게 일 인당 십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하는 재난긴급지원금 접수를 시작했다.
시는 먼저 일 일부터 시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을 받고 온라인 기기 사용이 익숙하지 않은 시민들을 위해 십팔 일부터 현장 접수를 통해 신청받는다. 신청 대상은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구일 영 시를 기준으로 주민등록상 주소지를 남양주에 둔 시민이며 신청기간 내에 출생한 신생아의 경우도 삼월 이십구일 당시 부 또는 모가 남양주 시민이라면 가능하다. 온라인 신청은 칠 삼십 일까지 세 개월간 진행되며 신청자가 한꺼번에 몰리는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 오 일 물결표 사인 오 십칠 두 주간은 출생연도 끝자리 기준에 맞춘 공정 마스크 오부제 기준에 따라 신청해야 한다. 또한 방문 신청은 정부 긴급재난지원금 접수 일정과 맞춰 오는 십팔 일부터 각 읍면동사무소 외에 지정된 공동주택관리사무소, 마을회관 등에서 실시하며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정부 지원금과 시지원금을 한 번 방문으로 동시에 신청할 수 있도록 운영한다. 신청인은 신분증을 지참하고 공정마스크 오부제 기준에 맞춰 해당 일에 방문하면 된다. 단, 대리 신청의 경우에는 신청인의 서명 날인이 포함된 신청서와 대리인의 신분증, 통장 사본을 지참해야 한다. 동두천시 장애인종합복지관, 장애인단체장 간담회 개최. 동두천시 장애인종합복지관은 지난 이십이일 동두천시 장애인단체장, 회장 윤진용, 들과 함께 제사십 회 장애인의 날을 맞아 간담회를 개최하고 향후 장애인 복지 발전 방향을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다. 이번 간담회는 매년 장애인의 날을 기념해 기념행사를 개최했으나 올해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장애인의 날 기념행사가 모두 취소되어 사회적 정서적 고립을 겪고 있는 장애인단체 및 장애인들을 격려하기 위해 마련한 자리였다. 간담회에 참석한 장애인단체장들은 코로나 십구 장기화로 힘들어하는 동두천시 지역장애인들을 위한 서비스 방안을 모색하고 장애인의 날 취지를 살려 장애인 인식 개선 및 자립 등을 위해 공동으로 협력하겠다고 다짐하였다. 간담회를 개최한 동두천시 장애인종합복지관 관장 윤동인, 은 장애인단체장과 화합할 수 있는 소통의 장에 참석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동두천시 장애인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전했다. 동두천시 장애인종합복지관 제사십 회 장애인의 날 맞아 코로나십구 위문품 전달. 동두천시 장애인종합복지관 관장 윤동인 에서는 지난 이십일 제사십 회 장애인의 날을 맞아 동두천시 지역 장애인을 위해 코로나십구 긴급 햇살응원 키트를 위문품으로 전달했다. 이번 위문품 전달은 코로나십구로 외부 활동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장애인들을 위로하고 동두천시 장애인종합복지관이 이용인들과 항상 함께 있다는 응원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이루어졌다. 위문품은 집에서 간단히 먹을 수 있는 즉석밥, 카레, 라면, 사골곰탕 등 생필품 및 위생용품과 함께 동두천시 장애인종합복지관 직원들의 따뜻한 응원이 담긴 편지로 구성되었다. 특히 햇살응원 키트에 사용된 기금은 경기도사회복지공동모금회, 엔에이치농협은행 보산역지점, 하나로마트 동두천농협, 홈마트 식자재 동두천점의 일부 후원으로 진행되었다. 동두천시 장애인종합복지관은 지난 이월 이십사일부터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한 다중이용시설 휴관 방침에 따라 임시 휴관 중으로 휴관 기간 동안 안부인사, 밑반찬 지원 서비스, 코로나십구 긴급대응팀 햇살 백십구, 이불 빨래, 복지관 소독 및 환경정비 등 코로나십구 예방 및 방역활동을 실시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지역 장애인들이 필요로 하는 서비스를 적극적으로 지원할 예정이다. 동두천시 제사십 회 장애인의 날 기념 표창 수여.
동두천시 시장 최용덕 는 지난 이십삼 일 제사십 회 장애인의 날을 맞아 시정발전과 지역사회에 봉사한 장애인과 사회복지사 등 여덟 명에게 표창을 수여했다. 이날 수여식에서는 그간의 공로를 인정받아 경기도지사 표창에 장애인단체 총연합회 손복자씨, 동두천시장 표창에 동두천시 장애인단체 총연합회 방성준 슬래시 장유정, 시각장애인연합회 유호윤, 교통장애인협회 이백이, 지체장애인협회 유기철, 장애인부모회 한정희, 농아인협회 양승희 씨가 선정되어 표창을 수상했다. 이날 표창 수여식에서 최용덕 동두천시장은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올해 장애인의 날 행사를 부득이 취소하였지만 장애인과 비장애인을 구분하지 않고 열심히 봉사해 주신 수상자분들의 공적을 기억하고 앞으로 장애인을 위한 정책 개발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전했다. 동두천시 전기자동차 구매 보조금 지원. 동두천시가 미세먼지 감축을 통한 대기질 개선 특별대책의 일환으로 무공해 전기자동차 구입에 대한 보조금을 지원한다. 시는 올해 백다섯 대를 보급할 계획으로 승용 최대 천삼백이십만 원, 초소형 최대 육백오십만 원, 화물 최대 이천칠백만 원까지 보조금을 지원할 예정이다. 차상위 이하 계층이 승용차와 초소형차를 구매할 경우 국비 지원액의 십 퍼센트가 추가로 지급되며 승용과 초소형의 경우 경기도로부터 최대 이백만 원의 도비 지원을 받을 수 있다. 지원 대상 차종은 환경부가 인증 고시한 차량으로 코나, 아이오닉, 니로, 볼트, 에스엠 삼, 테슬라 모델 에스, 비, 삼 등 승용 차량과 트위지를 비롯한 초소형 차량, 봉고 삼 에브, 포터 일렉트릭 등 화물 차량 등이다.